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 새로운 결정을 획득해 오셨군요. 테스트에 협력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당신이 가져오신 결정은 곧바로 분석해볼게요. 결과가 나오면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 이, 이럴 수가. 이건 말도 안 돼.
아니, 뭐야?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건데?
제, 제게서 떨어지세요! 당신이 가져온 이 결정, 티어매트에 소모된 위상력으로 만들어진 결정이 아니에요. 티어매트의 의식 일부가 이 결정 안에 깃들어 있어요.
뭐가 어째?
그리고 결정 안에 있는 티어매트 의식이 지금 이곳 대책실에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려 하고 있어요. 이대로 놔두면 티어매트의 의식이 대책실에 있는 사람들 모두의 정신을 장악하게 될 거예요. 이 일단은 제 힘으로 최대한 티어매트 의식을 막아보겠어요. 당신은 그 사이에 정도현 박사님을 찾아가 주세요. 그분이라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이 사태를 막을 방법도 아실 거고요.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.